양말을 조금 더 길고 정아리 중간 정도로
어. 정아리 아니고 종아리나 정강이 둘 중에 하나겠지?
<laughs> 정어리는 고기 이름, 고기 이름. 정강이 중간 정도. 왜냐하면 약간 다리가 <laughs> 약간 이제 살짝 이제 휘어 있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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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런 걸 이제 커버하고 짧은 다리를 커버해주기 위해선 조금은 양말 길이가 길면 오히려 더 자연스럽고,
어. 근데 애매한 데서 끊기면은 다리 종아리 알 더 부각되잖아.
그러니까 아예 막 턱스를 올려버리든가.
무릎까지?
어?
무릎까지 올리라고?
무릎 아예 바로 밑이나. 장단지 알이 있지.
어.
장단지 알이 <laughs> 걸을 때마다 빵빵 퐁퐁 퐁퐁퐁퐁 튀어올라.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가려주면서 해주는 거지. 양말이 너무 짧아요. 그래서 저기가 다리가 이렇게 약간 너무 더 짧아 보이죠? 양말 길이가 적당히 올라오면 더 예쁠 것 같다는 저의 의견입니다. 네, 지금은
이렇게 패션 맨날 지적하는 남편의 옷차림.
패션의 기본은 양말이야. 일단 양말. 근데 이걸 일부러 꼬을 수도 있다고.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꼬아가지고 이렇게 팔찌처럼 할 수도 있어. 팔찌로 만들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그렇지. 이런 식으로. 예쁘지? 하기 나름이야, 패션이라는 건. 이런 것들도 귀에 이렇게 걸어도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할 수도 있고. 그러다가 패션이다.